여러분 안녕하세요. 칠곡군 치매안심센터 담비예요. 오늘은 칠곡군 치매안심센터의 스포이드 치매진단 감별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스포이드가 무엇인지 잘 알고 계시죠? 스포이드는 과학 시간에 사용되는 도구인데요. 액체를 소량 빨아들일 때 사용하는 도구예요. 스포이드 치매 진단 감별 시스템이란 일반인 사이에 섞여 있는 인지저하 대상자들을 스포이드처럼 쪽 빨아들이듯 선별해내 빠르게 진단 검사를 시행하고 이상이 있을 시 협약병원에 의뢰하여 감별 검사를 진행해 치매 진단을 빠르게 받고 조금 더 빨리 치매약을 복용해 치매가 중증화되지 않도록 하는데 목적을 둔 시스템입니다. 저희 칠곡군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진단 감별검사 시스템에 스포이드를 접목해 시스템화시켜 업무를 추진하고 있답니다. 문의사항이 있으면 칠곡군 치매안심센터로 연락주세요. 더빙은 네이버 클로버 타임 목소리, 배경음악은 붉은 대통령 큐트큐트를 무료로 사용하였습니다.